성도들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일에 오히려 최선을 다하고 신앙마저도 세상에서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일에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루고 싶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만이 그 목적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이며 최선을 다할 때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성도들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일에 오히려 최선을 다하고 신앙마저도 세상에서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일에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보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2절 이하에 셋째 하늘에 다녀온 일을 기록하면서 그곳에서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셋째 하늘이라 함은 하나님 나라이며 그 하나님 나라에 관한 정보를 보고 들었으나 말이나 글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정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이상이라는 뜻 아닐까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보를 잠시 보고 들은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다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정확하고 분명한 정보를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가 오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일에 대하여 이사야서 57장 2절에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정확하게 전해주는 일에 대하여 예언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영웅 호걸이 세상을 통치하였지만 그들의 통치는 전쟁이요, 자연을 파괴하는 일이요, 상대를 죽이는 일이지 고통을 없애거나 슬픔이 사라지게 하는 일이나 죽음을 해결하는 일과는 거리가 먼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일시적인 일이 아니라 영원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이유는 지옥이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지금 인간이 통치하는 세상이 바로 지옥입니다. 전쟁과 미움과 시기가 가득한 이 지옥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로 들어가는 일이 성도의 최우선의 일이 아닐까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세상에서 성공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해야 할 것입니다.